안녕하세요. item 만드는 기섭이입니다. 오늘 제가 만들어 볼 item은 바로 이것인데요. 이거는 나무젓가락으로 간단하게 만들어 볼 수 있는 나무젓가락 총입니다. 필요한 재료는 이 나무젓가락 4개랑 고무줄 8개 정도가 필요한데요. 제가 이 총을 처음 만들었을 때가 아마도 초등학교 3학년 때였던 것 같아요. 저는 그때 아빠가 알려줘서 만들었었는데요. 그때 학교에서 친구들이 하나씩 만들어 달라고 해서 반 친구들이 다 하나씩 가지고 다녔던 것 같아요. 근데 결국에는 저기 선생님한테 다 뺏겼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학교에서 만드시면 안 되고 집에서 만드세요. 이렇게 만들어 볼 건데요. 요 손잡이가 너무 기니까 이만큼 잘라주고 이 부분을 방아쇠로 사용하도록 할게요. 칼을 사용할 때는 꼭 손 조심해서 사용해 주시고요. 저는 이 정도가 적당할 것 같아요. 칼로 흠집을 조금씩만 내준 다음에 똑 하면 부러져요. 예, 이 정도 흠집을 내고 이렇게 부러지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튀어나온 걸 조금 깎아주시고 요것도 하나, 예, 이렇게 깎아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모양을 잡아줄 건데요. 모양은 이런 식으로 잡아줬어요. 그리고 이제 고무줄을 좀 단단하게 묶어줘야 돼요. 이 정도로 해서
네, 이렇게 반대쪽도.
네, 이렇게 묶어줬어요. 묶어준 다음에는 이제 여기다가 고무줄 들어갈 홈을 파줄 거예요. 이 홈 같은 경우에도 칼로 해주는데 마찬가지로 손 조심하시고요. 이렇게 홈이 생겼어요. 손잡이를 묶어줄 때에는 고무줄 좀 많이 사용할 거예요. 한 세, 아이고. 가끔 이런 불량이 있어요. 당황하지 말고 다른 고무줄로
3번 정도, 이렇게 3번 정도 묶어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하면은 손잡이가 완성되었고요. 이제 방아쇠. 방아쇠는 아까 잘라둔 이거를 이렇게 넣고 마찬가지로 고무줄로 엮어주는데요. 요거는 고무줄을 강하지 않게 약간 느슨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면은 충분해요. 이런 식으로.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거는 고무줄이 걸었을 때 잘 받쳐줄 수 있도록 여기다가 고무줄 장치를 하나 해줄 건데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이게 움직이니까 움직이지 않도록 본드로 고정을 시켜 줄게요. 집에 강력 본드가 있으시다면은 강력 본드를 사용해 주시고요. 없으시면 요 돼지표 본드로도 잘 붙으니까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A few moments later.
자, 그럼 이렇게 정말 간단한 고무줄총 하나 만들어 보았고요. 이제 고무줄을 걸어 볼게요. 네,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잘 나가죠?
이제 밖에 나가서 사격을 한번 해볼 건데요. 표적은 조로예요.
No! God, please, no! No!
자, 오늘 이렇게 간단한 고무줄총 한번 만들어 보고 사격도 한번 해보았는데요. 이렇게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제 영상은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업로드가 될 예정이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